근데 진짜 그러냐 완전 피 같아.
응? 맞아, 엄마?
음.
그렇게 쓰는 거야?
아닌데? 뭔데? 엄마. 엄마인데?
여기 밑에 다시 써봐.
엄마인데, 엄마? 그 엄마야, 엄마. 엄마. 새끼 뭐야? 엄마야. 앞에는 그 잘했어. 엄, 마. 오고, 어, 내가 도와줄까? 여기선 그게 아니라, 야, 우리야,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먼저 이렇게 했지? 야, 이거 자세히 봐야 돼. 아니면 못해. 봐봐.
동그라미 먼저 써야지.
엄마 검정색은?
야, 이거 봐봐. 안 돼. 야, 이거 봐봐.
해봐, 해봐, 해봐.
엄마, 이거 좀 봐봐.
마, 엄마.
입맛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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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